충전기는 급속, 완속으로 나눠지는데 아이오닉 28kWh 차량을 충전시키는데 완속 같은 경우에는 한 4시간, 급속 같은 경우에는 한 30분 정도면 충전이 가능합니다. 예. 그리고 지금 현재까지 그 충전기 자체가 코일이 들어가 있고 전선이 무겁다 보니까 여성 운전자들이 들기 굉장히 불편합니다. 근데 저희는 이제 그거를 바닥에 안 끌리게, 현재까지 충전기 다 바닥에 이렇게 끌려 있고 겨울 같은 경우에는 그 코일 자체가 굉장히 단단하게 굳습니다. 그렇게 되면 거의 움직일 수가 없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개선해서 사용자들이 좀 편리하게 이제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해놓은 제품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 또 설명을 드리자면 급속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계적으로 유럽형 그리고 일본형, 북미형 이렇게 세 가지 타입이 있는데 지금 북미형 타입으로 하나로 이제 합쳐지게 되는 추세예요. 그래서 지금 이제 하나의 그 급속 충전기로 완속, 중속, 급속을 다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시대로 이제 바뀌게 되면서 사용자들이 좀 더 편리하게 빠르게 충전할 수 있도록. 보통 이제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휘발유가 거의 떨어졌을 때 다시 이제 주유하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 휴대폰이라고 생각하시면 저희 휴대폰 0% 됐을 때 충전하는 경우 거의 없잖아요. 30%, 50% 남았을 때 충전하는데 자동차도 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뭔가 이제 좀 자기가 편의시설 때 이제 꽂고 충전한다거나 가정에서, 직장에서 이렇게 사용하는 그런 형태로 이제 많이 발전을 하고 실제 전기차가 굉장히 좀 편하세요. 일단 무공해 자동차라는 것도 굉장히 좋지만 기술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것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제 공간 활용도도 높고 이제 앞으로 지능형 자동차, 이제 사람 없이도 운전할 수 있는 그런 자동차로 가기 위해서 꼭 필수적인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. 예.